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씨엘에이 이이공 AMG Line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 주행거리는 이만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일 인 신조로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보증해드리고 있는 모델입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습니다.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고요. 다음으로 범퍼 쪽 전방 센서 있습니다. 컨디션도 살펴보신 후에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칠 점 칠팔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신품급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볼게요. 네, 도어 쪽에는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칠 점 구이로 백 퍼센트 남은 신품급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네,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습니다. 차량 씨엘에이 이이공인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도어 쪽 네, 문콕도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이만 오백이십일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크루즈 컨트롤 paddle shift 있고 음성인식 핸즈프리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 다음 위쪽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정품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쪽 에이브이 시스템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됩니다. 스타트 버튼 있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요. 오토 스탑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요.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아늑하고요. 다음으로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네, 카시트도 이용 가능하시고 큰 오염 없이 관리 상태 좋고요. 가죽 컨디션도 좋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냉각수 네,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음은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음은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게요. 네, 미션 쪽 쭉 살펴보시고 엔진 쪽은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과 함께 봐주시고요. 앞타이어 편마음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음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벤츠 씨엘에이 이이공 AMG Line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